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티비의 상승 인사드리겠고요. 오늘 어, 메디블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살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메디블록입니다. 어, 십육 점 육공 원 일 점 팔사 퍼센트로 영 점 삼 원에 대해서 지금 이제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죠. 어젠가요? 그젠가요? 음. 십칠 원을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십 원 라인까지 충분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바닥권에서 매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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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주는 그런 모멘텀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어, 단기 목표가 단기 목표가 이십 원까지 돌파를 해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생각을 어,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단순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어, 메디블록은, 어, 메디블록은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의료 플랫폼이에요, 여러분. 의료. 의료. 아, 의료죠, 의료. 의료 플랫폼에 대한 이런 데이터 값을 저장을 해서 어, 나아가 뭐, 뭐 이런 힘든 병이나 암이나 뭐 각종 이런 뭐 백신이나 이런 것들, 어, 데이터를 통해서 지금 의료 플랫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조금씩 코로나십구에 대한, 코로나십구에 대한 이 확진자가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 바로 메디블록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어, 지금 사실 메디블록이 이제 한 번 정도, 여기 한 번 정도 힘을 모았다가 두 번 정도 힘을 모았고 세 번 정도 힘을 모았기 때문에 지금 삼각형 수렴 패턴으로 지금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단기간에 우리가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또 수익을 먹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메디블록에 대해서 관심은 갖고 있었으나 어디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될지 몰랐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먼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자, 미국 코로나십구 확산 속 이지 파이브 변이가 우세종이 되었다. 전체 십칠 점 삼 퍼센트에 대한 코로나십구 변이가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미국에서 코로나십구가 재확산하는 가운데 지금 현재 변이가 미국 전역으로 우세종이 됐다라는 질병예방센터에서 추산을 했다라고 미국 언론에서 칠 일날 보도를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사십여 개국에서 보고가 됐으며 가장 빠르게 이, 어, 이런 바이러스가 지금 현재 퍼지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어, 미국에서도 코로나십구 감염은 확산 추세에 있다. 칠월 십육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확자, 확진자 수가 지금 현재, 어, 전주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 뉴스 보도록 할게요. 자, 질병청 코로나 신규 확진 증가세에 사 급 전환에 대한 연기가 또 진행이 되었어요. 지금 뭐예요? 증가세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신중히 검토를 해서 조정 계획을 다시 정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연일 지속되는 폭염 관련 속에서 현안 대안 상황도 지금 현재 신중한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어, 의료 플랫폼에 대한 이런, 어, 이런 의료기술 <coughs> 아, 죄송합니다. 백신, 바이러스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위험군 환자에게 좀 더 안전한 그런 치료 방법에 대해서 치료 방법에 대해서 데이터 값을 준다. 그게 바로 메디블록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 매수를 잡으셔가지고 중장기 목표가까지 가져가 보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못해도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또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메디블록에 대해서 뭐 궁금한 사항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겠지만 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뭡니까? 지금 코로나십구가 확진세, 확진자가 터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어, 시점이다. 빠르게 재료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의료 정보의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보는 것. 메디블록은 이제 환자 중심에 대한 의료 정보 플랫폼 구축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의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메디블록 기반에 대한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입니다. 의료 데이터에 대한 생성, 관리, 활용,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메디블록만에 대한 솔루션을 소개한다. 어, 지금 보니까 이게 엠투이로 엮였어요. 지금 어, 엠투이. 어, 캐시워크 아시죠, 여러분들? 걸으면 걸을수록 메디블록으로 수익이 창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 운동을 하면서 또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제가 이 체크 포인트에 대한 총정리는 지금 현재 소통방으로 좀 들어오시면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위에 번호로 메디라고만, 메디라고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소통방 링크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들어오시면은 매집할 수 있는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천이십삼 년 비트코인에 대한 이 전망 보고서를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코인을 내가 매수를 지금 해야 되는지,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기대 수익률은 얼만큼 나올 수 있을지, 내가 지금 물려있는 코인이 있는데 과연 이 코인은 어떻게 내가 끝까지 보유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질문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이천이십삼 년 전망 보고서를 보시게 되시면 하반기에, 하반기에 뭐가 나와요? 불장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뭐 엔에프티 코인, 뭐 다오 코인, 디앱 코인, smart contract 코인, 엔에프티 코인 모두 다 많이 가지고 있는데 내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만약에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세요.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비트코인 전망 보고서 어, 소중한 분들께 한 분 한 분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에 대해서는 약속 드릴 테니까 좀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보고서를 받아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진드감치 있는 그런 여유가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또 수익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 하시는데 마땅히 정보를 받을 곳이 없다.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면서 앞으로 상승하는 코인 한번 잡아보고 싶다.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문자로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메디블록에 대한 어, 김치코인에 대한 장세로 인해서 메디블록이 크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메디블록이 어떤 재료로 인해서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 이 고점 형성에 대한, 고점 돌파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상승 재료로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상승 재료를 알고 알지 못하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질 수가 있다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메디라고만 연락을 지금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수 타이밍, 중장기 목표가 피피티 파일로 지금 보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받아보셔서 좀 수익을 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어, 국내 최초로 코인 어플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또 코인 투자하심에 있어서 많이 어렵고 어, 내가 사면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코인을 정말 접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 국내 최초로 어플리케이션, 코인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어, 현재, 현재 시점에서 상승률이 가장 큰 코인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매수해 주시게 되시면은 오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내가 매수를 해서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속이 쓰릴 수밖에 없죠. 지금 물려있는 코인, 손실 중인 코인에 대해서 대응 전략 자료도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타타탁 해가지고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니까 내가 코인을 사서 매수를 했지만 계속적으로 손실을 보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현재 베타 버전으로 나왔어요. 베타 버전.
어, 베타 버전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베타 테스트 중이기 때문에 어, 윗번호로 여러분들이 어플이라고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어, 정식 출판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 정말 나는 코인 투자 너무 어렵다. 지금 코인 투자로 인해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너무 많은 손실을 받기 때문에 나는 코인 투자를 안 할 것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번 기회에 좀 생각을 좀 백팔십 도로 좀 발상의 전환을 하셔가지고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이용을 하셔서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고요. 지금 이제 뭐 컴퓨터 데스크탑, 뭐 노트북, 그리고 뭐 갤럭시 탭, 태블릿 피씨에다가 모두 다 연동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매일매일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요. 일정 관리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신호 매매 기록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인공지능 딥러닝 기능에 대해서 좀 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 신호 매매에 대한 기록이 뭐냐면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하면은 예상을 하는 거죠. 여기서 매수를 하면 우리가 어, 플러스 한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지만, 내가 만약에 잘못 들어가서 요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 지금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는 이런 딥러닝 기능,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능까지도 첨부를 해놨어요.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많이 들어오셔서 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만 남겨주시는 분, 모든 분들에게 지금 링크로 여러분들 어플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기원하도록 어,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유월 무료 수익 현황 어, 이백팔십삼 점 팔공 퍼센트 거의 역대 최고로 수익률이 좀 잘 나왔다라고 보고 있고, 어, 지금 이제 보유 코인 없이, 지금 이제 보유 코인 없이 주말간 전부 익절을 완료했다라는 거, 어, 금일 추천주에 대해서 지금 이제 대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들어오셔가지고 좀 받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좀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솔라코인 어, 십육 점 사일 퍼센트, 그리고 밀크코인 어, 십구 점 이오 퍼센트, 어, 룸 네트워크 팔 점 칠사 퍼센트, 카바코인 어, 사십일 점 구사 퍼센트. 카바코인이 대박이었습니다. 카바코인. 어, 카바코인으로 또 많은 분들 수익 내드렸다라는 거. 어, 하이브코인 십오 점 오칠 퍼센트, 엑신 인피니티 십칠 점 공칠 퍼센트로 또 수익을 또 많이 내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은 소통방 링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연락을 해주신 분들, 그리고 카톡방에서 카바 익절 칠 점 사 퍼센트로 익절을 하였다. 오늘은 어, 저녁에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아, 돼지고기 먹다가 소고기 먹으면 또 기분 자체가 틀려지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어, 좀 카바 감사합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남겨주셨고, 카바 감사합니다. 카바 코인으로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드렸으니까, 어, 역시 추천주캬 일이일비는 금물, 이렇게 좀 내용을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난 도저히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매집, 어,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름 휴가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 여행 갈 거 되도록이면 해외 여행 쪽으로 조금 발길을 어, 돌려보자 라는 그런 취지로 좀 진행을 해왔고요. 어, 하루에 한 종목 여러분들께 어, 무료로 추천을 해드려서 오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휴대폰을 드시고, 어, 위에 번호를 누르시고, 그리고 단타, 아, 휴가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휴가라고만 연락을 주시면 어, 여러분들이 휴가 가기 전에 못해도 백만 원을, 백만 원을 단기간에 한 삼백만 원까지 한번, 어, 늘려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이 들어오셔서 또 많이 참가해 주시면 또 그만큼 어, 사람이 많아지니까 또 수익을 또 많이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유월 무료 추천 수익 현황 백십사 점 팔육 퍼센트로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어, 멀티버스 X 사, 사 퍼센트, 솔라코인 십일 점 공삼 퍼센트 성공, 엑신 인피니티 룸 네트워크 성공을 했지만 삐득거렸죠. 어, 엘프코인에서 마이너스 일 점 구칠 퍼센트로 손절을 쳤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거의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굉장히 많은데, 어, 최근에는 스트라이크 마이너스 삼 점 공육 퍼센트로 손절을 쳤지만, 어, 에이다코인 삼 점 이팔 퍼센트, 솔라코인 어, 팔 점 사삼 퍼센트, 테조스, 모스코인, 모스코인으로 좀 수익을 많이 봤어요. 십 점 일삼 퍼센트로. 그래서, 어, 내가 지금 이제 코인